근데 부적이라는 게요, 내가 부적을 내린다 해가지고 모든 사고가 나지 않는다라고 보장은 못해요. 이게 부적을 쓴다 해가지고 사고가 안 날 것 같으면 막말로 저도 뭐 신을 안 받게끔 부적을 써고 평생을 지니고 다녔죠.
평소에 내담자분들로부터 많은 점집을 제보받는데 최근엔 이런 내용을 봤습니다. 사천의 장도령이라는 분이 손님이 조르고 졸랐는데도 부적을 내려주지 않았다는 내용이었습니다. 흥미로웠습니다. 장사 속이 큰 무당이라면 손님의 하소연에 못 이긴 척 비싼 부적을 내려줄 텐데요. 이렇게 손님의 상황을 따지며 신중하게 부적을 처방하시는 분이라면 저희 사주나루와 사대가 맞는 분이겠다 싶었습니다. 하지만 아직 속단하긴 이릅니다. SNS에선 언급도 안 하다가 손님이 찾아오면 맥락 없이 비싼 굿이나 부적을 강요하는 무당도 많기 때문이죠. 그래서 과연 부적에 대해 어떤 가치관을 갖고 계신 분인지, 부적 사기로 피해자를 만들 사람은 아닌지 한번 확인해 보기로 했습니다. 장도령 선생님의 점집은 삼천포 터미널에서 1분 거리에 있습니다. 간판이 따로 없습니다. 처음 방문하시면 찾기 조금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점집에 들어서자마자 신당에 놓인 부적이 눈에 띕니다. 부적을 아예 쓰지 않는 건 아니신 모양입니다. 어떤 부적인지 넌지시 떠보니 오래 알고 지낸 단골 신도를 위한 것이라 하십니다. 부적을 내리시는 기준이 뭔지 질문할까 했지만 점사 때 본격적으로 알아보자는 생각에 뒤로 미뤘습니다. 저는 제 지인에 대한 이야기로 운을 뗐습니다. 실제로 제 주변에 사고수가 들어 부적을 받을지 고민하는 지인이 있었습니다. 부적을 받는 건 지인이 결정하는 것이지만 만약 선생님께서 대화도 한번 나눠보지 않은 지인에게 무작정 부적을 받으라고 한다면 양심적인 무당이라 보긴 어렵겠죠.
97년
97년
사고수에 대해서 사고수가 오래 있는지.
사고수.
선생님은 공책에 이름과 생년월일을 적으시자마자 공수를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이상하게 휘말리는 일도 좀 있었을 거라 그래요. 그래도 올해는 구렁이 담 넘어가듯이 좀 지나가 보자 그래요. 내 고집도 부릴 수는 있지만은 올해 사고수는 가을에 비가 올 때, 장마철 시작했을 때 가벼운 접촉사고들이 조금 날 거라 그래요.
지인에 대한 점사는 정확했습니다. 가정 상황이나 건강 상태에 대해 지인의 특징을 잘 짚어내셨습니다. 사고수에 대한 것도 이만하면 정확하게 보셨을 겁니다. 본격적으로 부적에 대한 선생님의 견해를 알아보고자
부적을 뗄까라고 고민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아, 부적을 내릴까?
그래, 예, 괜찮은 건지 한번 또 여쭤봐 달라고.
물었습니다.
아이러니하기도 하고 신비로운 게 부적이라 저는 생각을 해요.
예. 예.
저도 제가 직접 부적을 내리기도 하거든요.
네.
근데 부적이라는 게요, 내가 부적을 내린다 해가지고 모든 사고가 나지 않는다라고 보장은 못해요. 이게 부적을 쓴다 해가지고 사고가 안 날 것 같으면 막말로 저도 뭐 신을 안 받게끔 부적을 써고 평생을 지니고 다녔죠.
부적은 예방 차원에서 쓰는 독감 주사 같은 느낌.
선생님의 말씀대로 부적이 모든 답의 해결책은 아니죠. 부적은 많은 점사를 받아보고 무당의 조언을 따르고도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을 때 내려받아도 늦지 않습니다. 부적에 대한 선생님의 가치관은 이만하면 입증이 된 것 같았습니다.
올해 이제 삼재가 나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 지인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했지만 점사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저는 올해 제 운세에 대해 여쭈었습니다. 올해는 제3재가 끝나는 해였습니다. 그래서 선생님께서 제 올해 운세를 어찌 풀이하실지 듣고 싶었습니다. 선생님께서는 제 생년월일과 이름을 듣더니 고개를 갸웃거리셨습니다.
할머니 할아버지가 말하기를 머리 간을 쓰고 태어났다.
네.
글문이 참 좋다 그래요.
아, 의문이요.
네, 이렇게 막 촬영을 다니는 것도 참 좋아요. 근데 촬영을 다니는 건 에너지를 분산시키기 위해서 제가 볼 때 다닌다 그래요.
네.
할머니가. 받는 스트레스 굉장히 많을 거예요.
네.
이 직업이 잘 맞다 그라고 말은 제가 못 드리겠어요, 사실은.
아, 진짜요?
분명히 앞서서 대운 질문을 드렸는데 제 직업이나 팔자에 대한 이야기만 한참 늘여놓으시길래 무슨 의도일까 잠깐 생각했습니다. 혹시 안 보이시나 싶기도 했어요. 그러던 참에 선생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삼재가 떠나가고 을사년이 들어와서는 크게 안 좋고 그렇지는 않다 그래요.
다행히.
근데 26년, 27년도를 조심을 해라라는 말이 자꾸 나와요. 26년도에 직업이 바뀔 운이 있다 그래요.
이 이야기를 하려고 앞에서 계속 팔자 이야기를 하셨군요.
지금처럼 움직이는 업을 하게 됐을 때는 괜찮지만은 어느 한 군데에 딱 갇혀가지고 있게 되면은 본인도 모르게 본인이 미쳐 날뛸 거라 그래요. 폭발의 가능성이 좀 있다 그래요.
그 외에 선생님은 제 건강에 대한 부분도 짚어주셨습니다.
개인적으로 위가 좀 좋지 않다라는 말을 드리고 싶어요. 입안도 바짝바짝 마르면서 바짝바짝 마르는 것만 있으면 괜찮은데 입안에 마른 거품이 생긴다 그래요. 이거는 외갓줄, 어머니네 줄 쪽에서 위가 많이 안 좋다 그래요.
네.
실제로 위가 약해서 며칠 전까지만 해도 약을 달고 살았습니다. 가족 내력을 캐내신 내용도 다 맞았습니다. 건강점사를 들을 때 단순히 어디 건강이 안 좋다, 어디가 약하다고만 하는 것이 아니라 집안 내력의 원인이 있다, 집안에 누가 특히 안 좋다 같은 디테일한 부분을 짚어주시는 부분이 좋았습니다. 점사의 퀄리티가 높다고 느껴지는 부분이었습니다. 전반적으로 장도령 선생님의 점사는 개성이 강하지 않습니다. 강한 카리스마 공수로 정곡을 찌르는 타입도 아니고 내담자에게 절절한 공감과 위로를 전하시는 편도 아닙니다. 어찌 보면 그저 무난하다고 평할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달리 보면 선생님의 점사는 군더더기가 없고 정직합니다. 그저 정직하게 듣고 느낀 걸 있는 그대로 전하십니다. 현 상황에 대한 사리분별을 스스로 하고 싶다 하시는 분이라면 이런 슴슴한 스타일이 오히려 더 잘 맞으실 수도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호불호가 갈리지 않을 점사 스타일이니 누가 가도 웬만하면 만족스러운 경험을 하실 겁니다.
스승님께 받았던 가르침 중에 기억에 제가 가장 남는 거?
네. 글문대감 할아버지. 글문대감 할아버지 항상 그래요. 부적을 써도 하나를 쓸 때 신중하게 써라. 자손 걱정을 되게 많이 해라 그래요. 오는 손님들 다 내 자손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다 잘 해주라 그래요.
선생님과 대화를 나누며 넌지시 전화점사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느냐 여쭤보았습니다. 선생님께서는 긍정적인 반응이셨습니다. 대외적으로 여러 활동을 하며 사람을 만나시는 분이다 보니 대면이든 전화든 많은 손님과 닿을 수 있다면 상관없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사주나루 등록 절차 안내해 드렸고요. 멀지 않은 날에 사주나루에서 장도령 선생님을 만나뵐 수 있길 기대합니다. 인간사의 문제는 대부분 점사로 해결할 수 있다. 이게 저희가 가지고 있는 생각입니다. 저희가 무속 플랫폼보다는 전화점사 플랫폼을 표방하는 것도 그런 이유입니다. 당장 문제를 해결하고 싶은 다급한 마음 100번 이해합니다. 그래도 부적을 쓰는 건 신중하게 고민하세요. 부적 받는 돈 결코 적은 돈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저희는 계속 좋은 점집을 찾고 있습니다. 다음에도 여러분께 가치 있는 정보를 알려드리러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